안녕하세요. 호박자동차의 매입팀 최신남 과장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hg 차량 매입이 있어가지고 나왔고요. 차량 같은 건 크게 감가 요인사항은 없었고요. 지금 타이어도 다 갈아놓고 뭐 크게 있는 부분은 없고, 이쪽에 외판 두 판 정도 이제 저희가 이제 판금 도장을 해야 되는 부분이 발생했어요. 차 상태는 지금 뭐 양호하고 키로수는 대략 92,000km 정도 됐고요. 네, 사무실 가서 성능 봤고요. 차량 정비를 또 봐야겠죠. HG 차량 매입이 진행됐고요. 시운전을 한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까지 약 30분 정도 걸리고요. 차량 상태는 타이어 몇 짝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고, 노면에서 올라오는 큰 소음 같은 거는 없습니다. 에어컨도 제가 지금 겨울인데 켜보고 있고요. 그리고 히터 같은 경우에도 잘 나오고, 핸들 부분에 까짐 부분도 없습니다. 실내 부분에 뭐 기스난 상처 그런 부분도 없고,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도 잘 작동이 됩니다. 키는 보조키까지 다 받았고, 그리고 지금 현대 그 카드키까지 이렇게 총 3개가 있습니다. 차량이 지금 마지막 모델이라서 와, 옵션이 진짜 풍부해요. 일단 지금 방지턱 같은 데 있어서 넘어보고 있는데 뭐 찌그덕 소리 나는 부분은 하나도 없고요. 진짜 쌩쌩하게 잘 나갑니다. 차량 상태 완전 양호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고 유무를 위한 이제 성능 점검을 받을 거고, 저희 정비소에 방문을 해서 테스트를 보겠습니다. 네, 성능 점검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정비소에 도착했습니다. 성능 점검은 다 받았고요. 무사고 판정 받았습니다. 이제 저희 정비소에서 체크할 겁니다. 이거 다 가지고? 네네. 네네.
프론트에서는 깨끗하네.
안녕하세요. 호박자동차의 최신남 과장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좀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차량이고 등급 같은 경우에는 3.0 프리미엄 컬렉션입니다. 16년 10월 등록으로 17년형입니다. 키로수는 대략 9만 한 7천 정도? 9만 7천 정도 탔고요. 일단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trying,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I'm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네, 그리고 저랑 차량 이제 뭐 어디 스크래치 있는 부분이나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이 이제 다 끝난 차량이고요. 범퍼 쪽이나 뭐 라이트 부분 손상된 부분이 없고요. 안개등도 잘 나오고 있고 크게 스크래치 있는 부분은 없고요. 타이어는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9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에 기스가 조금 조금씩 있어요. 이제 생활 기스가 조금 조금씩 있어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휠 타이어는 18인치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에도 손상 없고, 앞쪽, 뒤쪽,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똑같이 같이 네 짝을 다 같이 바꾸셔가지고 90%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도 살짝 생활 스크래치는 좀 있어요. 휠에. 뒤 휀다 쪽, 뒤 범퍼 쪽, 뒤 대류등, 라이트 손상된 부분 없습니다. 트렁크 쪽 위에 보시면 이쪽에도 뭐 없고요. 살짝 보시면 여기도 휠 조금, 이 부분에 조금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여기는 그나마 없네요. 휠기스가 그나마 없습니다. 이쪽에 살짝 이만큼 좀 있네요. 차량 무척 깔끔합니다. 실내 한번 체크해 볼게요. 키로수 보시면 97,000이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92,672km 찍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핸들 쪽에 보시면 이게 driving assist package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차선 이탈이라든지 후측방 경보 등 뭐 해가지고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LED 불 들어오는 게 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 이제 auto hold, auto hold 아주 편리하죠. 양쪽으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커튼을 이렇게 누르면 뒤에 햇빛 가리개 커튼이 작동이 됩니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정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현위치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죠. 블랙박스는 교체한 지 한 3달, 2달밖에 안 됐어요. 최신형으로 2채널짜리 교체를 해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하이패스 쫙 보시면 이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이죠. 수납장에 좀 깊어요. 핸드폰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렇게 깊습니다. 여기 보시면 USB랑 뭐 AUX랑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도 물론 다 되어 있고요. 작동 한 번씩 해볼게요. 창문 같은 경우 원터치입니다. 원터치. 창문 작동 잘 되고요. 뒤쪽도 작동 잘합니다. 그리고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작동 잘하고요. 이제 커튼까지 닫아볼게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버튼 시동이 딱 깨끗해요. 까짐 없습니다. 핸들도 뭐 까짐 있는 부분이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실내 상태 한번 보시면 깔끔해요. 아직 뭐 깨끗하게 쓰신 것 같아요. 저기 뭐 안전벨트 비닐도 안 떼셨고, 조수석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제 매트 같은 경우에는 코일 매트로 이제 회색 계열로 좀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네, 뒤쪽도 한번 보시면, 와, 뒤쪽도 코일 매트 쫙 깔려 있고 뒷좌석 정말 깨끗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또 이제 커튼 칠 수 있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열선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도 한번 보시면 너무 깨끗해요. 진짜 너무 깨끗합니다.
엔진을 한번 보실게요. 그리고 배터리도 교환한 지 한 달밖에 안 되셨다고 했어요. 배터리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트렁크 한번 보십시오. 트렁크도 무척 깔끔합니다. 이런 용품이랑 해가지고 싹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은 이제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완전 무사고가 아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 세 곳, 세 곳이 있는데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펜다. 예, 조수석 펜다 교환이고요. 그 다음에 앞문 도어 교환, 그리고 뒷문 도어 교환. 이렇게 세 개가 단순 교환입니다. 차량 소개는 끝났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은 이제 무사고 차량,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누유 같은 경우에 정비 영상에 보시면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차량이 너무 탐나요. 저도 탐납니다. 정말 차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금액은 1,600만원, 1,600만원에 측정을 해놨으니까 이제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 뭐 댓글 달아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좀 해드릴게요. 이 차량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